안녕하세요, 뚱테일링입니다. 제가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지가 일주일 정도 됐는데 어, 구독자분들이 꽤 많이 늘었어요. 어제까지만 해도 백 명이 안 됐었는데 좀 전에 봤더니 구독자가 이백 명이 넘었더라고요. 원래 백 명이 넘으면 구독자 백 명 이벤트를 하려고 했었는데 갑자기 이백 명까지 늘어버려서 구독자 이백 명 이벤트를 소소하지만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설명란에 기재를 해놓을게요. 세 분 추첨할 건데 사실 구독자가 지금 많지 않은 관계로 소소하게 가볼게요. 첫 번째 이벤트 상품입니다. 진짜 별거 아니죠? 카티바의 광부스터예요. 처음에 입문하시는 분들이 이 세알남 패키지 되게 많이 쓰세요. 광부스터는 사실 저는 틈새나 이런 데 막 쓰는 용도로 많이 쓰고 있거든요. 광부스터는 그냥 막 쓰기 되게 좋아요. 첫 번째 상품은 광부스터입니다. 두 번째 이벤트 상품, 블루믹스사의 리틀보이 고체왁스입니다. 블루믹스 제품들은 대체적으로 작업성도 쉽고 결과물도 괜찮아요. 아예 뜯지 않은 미개봉 제품인데 구독자 이벤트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티에이씨사의 에이쿼츠 유리막입니다. 오너용 유리막이죠. 작업하는 방식도 굉장히 간단하고 에이쿼츠 같은 경우에는 거꾸로 들고 있었네요. 가격 대비 성능이 굉장히 좋아요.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제품입니다. 그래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려고 이렇게 갖고 나왔어요. 이렇게 세 가지 세 분 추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표는 수요일 정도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별거 아니지만 앞으로 제 채널이 더 커지게 되면 그때는 조금 더 좋은 걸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뚱테일링 채널 구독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